다음 날 하바롭스크의 중심 레닌 광장으로 향한 두 사람. 도심 한가운데 눈에 띄는 이 광장은 넓이가 약 2만 5천 제곱킬로미터. 도시의 자부심이 느껴지는 광장의 상징으로 우뚝 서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황제시대를 무너뜨리고 사회주의 혁명을 이뤘던 레닌이다. 원래 광장 이름을 레닌 광장으로 바꿀 만큼 레닌은 아직까지 국민들의 많은 존경을 받고 있다.
레닌 동상, 블라디미르 레닌.
아, 소련을 만든 사람.
무조건 곳곳에 있는데 사실 여기 건 좀 작은 동상이죠. 원래 더 크게 만드는데 여기는 좀 작게 있어.
그렇겠지. 국부니까 러시아의 국부잖아.
그러니까 혁명가
소련의 국부. 니콜라이 황제 광장이었대.
니콜라이 황제 광장이었다고?
황제 광장으로 불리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 행사도 하고 막 모이고 만남의 광장처럼 하다가 이제 레닌이 죽고 나서 레닌 광장으로 바뀐 거야.
아, 죽고 나서 사후에 그냥 바뀌어버린 거구나. 레닌 광장으로.
저거는 일본군 포로들이 만든 건물.
저 건물이? 그래서 무슨 건물이야?
일본군 포로들이 만든 건물.
포로들이 뭘 만들었어? 그냥 건물?
저 건물을 만들었다고, 일본군 포로들이.
분수도 원래 지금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지금 축제 행사 준비 중이라 지금은 아무것도 없네.
하바롭스크 주청사.
레닌 광장을 둘러본 후 러시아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는데 시민들은 전통시장에서 무슨 장을 볼까 궁금하다.
야, 저 뭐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뭐, 오, 도끼, 도끼를.
오, 한우.
오, 오, 우와, 우와, 오,
어허, 역시 러시아.
오, 오, 아!
아! 아!
빅 크라시브이, 크라시브이,
와. 정말 세게 쳤는데 제대로 안 잘렸어. <laughs>
크라시브이.
Beef? Beef? 소? 돼지? Beef? 소가 뭐지?
Это говядина у вас? Говядина?
오, 소, 소, 소. 오, 오, 오.
양고기다. 그리고 돼지고기다.
아, 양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아, 아, 양도 있는 거야?
오, 메밀꿀. 야, 꿀이 많구나, 진짜. Спасибо. 놈, 구버스. Вкусно, вкусно. 아, хорошо, вкусно.
와.
와, 이거 달다.
아.
우리 카메라 감독님, 당뇨 있잖아요. 당뇨 있잖아. 먹으면 안 돼.
당 보충해, 당 보충해, 당 보충.
아,
아, 진짜 진하다. 아.
카메라 감독님, 당 떨어지면 일 못 한다고 촬영 계속 못 하잖아요.
아, 이게 스바시바.
아우.
아, 진짜 달다. 와.
야, 우리.
게맛살.
개, 개도 있네. 아.
게맛살.
게 맛살이하고 그냥 게살이다. 게 맛살이 아니다.
아, 맛 나는 아닌 게 진짜 게살을 발라놓은 거야?
진짜 그냥 게살이다, 이거. 게 껍질이라.
게를 이렇게 파네.
아, 이건 통으로 파는 거지, 이거.
해산물이 역시 많구나. 연어다, 연어. 연어 알? 연어 알, 이크. 이크. 연어 알을 생으로, 와.
나 연어를 안 먹는데.
One more. One more.
니 먹어.
하나 더.
니 먹어. 먹어봐, 니 먹어봐. 니 음식 좋아하잖아, 먹어봐봐.
오! 아! 아우, вкусно!
무슨한테 표정은 왜 이래? 짜! 어?
짜!
<laughs> 내 그럴 줄 알고 안 먹었지.
짜! 아, 이게 곁들여 먹어야지. 아, 이것만 먹기에는.
시장에 가면 꼭 사야 할 게 있다는데 바로 요거다. 러시아의 겨울 필수품.
Сколько стоит эти примерно?
7500.
7,500이요.
7,500?
어, 비싸.
Во, норка, норка.
아이씨, 저기서는 2,500 하던데? 아이씨, 저기서 2,500 했는데?
Там 9500 было такие.
А, такие тоже есть. Это же разные шапки, модели-то разные.
야, 한국식 흥정법.
Цена на все другая. Южнокорейцы очень много шапок.
역사책에 나오는 사람 같은데?
와!
와, 딱 크네, 이거.
와! 네. 어?
야, 잘생겼다.
야, 잘생겼어?
잘생겼다.
야, 내 얼굴이 안 나온다고.
이빨 잘생겼네. 이빨 잘생겼네. 번호번호네, 번호번호.
음식을 못 씹어. 근데 안 살 거야.
Да, давай. Деньги покупай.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